뾰로롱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삼 분 말씀 시간입니다. 이번 주는 고난주간으로 우리가 지내고 있습니다. 저번 주 말씀 혹시 기억나나요? 바로 넘긴 자와 달린 자라는 말씀으로 요한복음 십구 장 말씀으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전해 주었어요. 예수님은 십자가에 달리십니다. 그의 나이 바로 서른세 살에. 아, 저보다도 어린 나이였어요. 그리고 삼 년 복음을 전하고 가난한 자와 병든 자와 어린이와 여인들, 그리고 아픔이 있었던 사람들과 함께 하였던 나사렛 예수, 청년 예수는 죽습니다. 그런데 이 일이 언제 일어났냐면은 바로 이천 년 전에 일어났어요. 그리고 우리는 지금 여기서 예수님을 믿겠다고 앉아 있습니다. 심지어 예배를 드려. 그것도 매주. 그냥 이렇게 힘없이 죽은 사람인데, 그냥 죽은 사람인데, 도대체 그 십자가가 무엇이었길래 우리는 지금 여기서 예수님을 믿고 있을까요? 여러분, 이 십자가는 바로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하는 유일한 사건이었습니다. 하나님의 우리에 대한 사랑을 보여주었던 유일한 사건이었어요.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우리의 죄 때문에 예수님의 몸과 마음과 영혼이 다 죽으셨기 때문에 우리의 몸과 마음과 영혼이 살아서 지금 예수님을 믿을 수 있는 것입니다. 그러므로 우리는 그 십자가만을 믿을 때에 나를 위해 대신 죽으신 그 예수님께서 나의 모든 죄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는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 있는 길을 찾게 된 것이죠. 로마서 육 장 삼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. 무릇 그리스도 예수와 합하여 세례를 받은 우리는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은 줄 알지 못하느냐. 우리가 예수님을 믿을 때에는요, 무엇을 믿냐면은 예수님의 죽으심, 그리고 예수님의 부활하심, 이 두 가지를 믿는 것입니다. 그래서 나도 예수님을 믿을 때 실제로 나도 예수님과 함께 같이 나의 모든 것들을 포기하며 죽는 거예요. 그런데 그렇게 죽을 때에 우리에게 다른 어떤 기적이 일어나냐면 바로 부활의 능력과 부활의 기적을 우리는 경험하면서 살 수 있는 것입니다. 그래서 우리는 이제 어떻게 살아야 되냐면요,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십자가를 지셨듯이 십자가가 필요한 곳에 내가 가서 그 십자가의 사랑으로 희생하며 섬기며 살아가는 것이 우리에게 필요한 삶입니다. 거룩한빛 광성교회의 우리 중등부 친구 여러분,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섬기고 사랑하고 희생하셨듯이 여러분도 그 십자가를 믿는다면은 섬기고 희생하며 누군가를 위해서 도움이 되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. 여러분, 다음 주에 다시 만나요. 안녕. 뾰로롱.